음, 집집마다 이런, 이런 couch가 있죠. 오늘은 couch 청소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우선 오늘 산 제품은 러그닥터에서 나온, 어, 클리너를 갖다 샀습니다. 원래는 이거는, 어, 시간당 사십, 아니다, 네 시간에 사십 불을 주고 기계를 빌려야 돼요. 하지만 기계 없이 사용하는 방법을 해볼게요. 따뜻한 물 이에 이 약품을 섞었습니다. 그래서 뿌려줄 거예요. 기계를 빌리면 사십 불인데 거기서 조금 더 보태면 전문가를 부를 수가 있어요. 금액이. 그래서 기계 없이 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뉴질랜드에서 카펫 클리닝만 한 십 년 했거든요. 반틈만 해서 보여드릴 거예요. 이거 약을 뿌리고 한 일, 일 분 정도 마르지 않게 유지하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. 그래서 이렇게 뿌리고 일 분 정도 기다릴 겁니다. 어, 일 분 정도 지나고는 솔 가지고 살살 저 청소가 끝났습니다가 아니고요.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솔이 안 간 부분이 보여요. 뭐 저러면, 어, 일을 해놓고 똑바로 안 했다고 욕먹거나 집사람한테, 아니면 수금을 못하죠, 고객한테. 예전에는 이런 때가 있었던 것이 지금은 많이 지워졌어요. 여기서 포인트는 저 약품이 원체 강하기 때문에, 원체 강하고 양이 적어요. 오백 밀리리터에 구 불이니까 그거를 뿌리게 되면 얼룩이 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물에, 물 이에 약품 일을 희석해서 뿌려주고 일 분 안에 한 번 더 뿌려주고 일 분, 이 분 지났을 때 솔질, 어, 그 다음에 스폰지가 있으면 스폰지로 한번 못 대주시고 물걸레로 닦아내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